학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신탁을 통해 정결법을 통한 거룩과 부정의 원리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함을 알려주십니다. 그럼에도 성전의 기초가 놓인 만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임을 약속합니다. 네 번째 신탁을 통해 온 땅에 임할 종말의 모습을 알려주며 스룹바벨을 택하여 세우시고 인장으로 삼으실 것을 선포합니다. 십 절에서 십구 절은 세 번째 신탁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두 번째 신탁 후 두 달, 성전 재건이 시작된 후 세 달 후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학개 선지자에게 너는 제사장들에게 율법을 가르침이 어떠한지를 물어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들에게 제사의식과 정결의식에 대해 묻는 것은 제사장만큼 율법에 정통한 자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떤 사람이 거룩하게 바쳐진 고기를 자기 옷자락에다가 쌌는데 그 옷자락이 빵이나 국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다른 어떤 음식에 닿았다고 하여 이런 것들이 거룩하여지느냐라고 물어보라고 합니다. 거룩한 고기 및 그 고기에 접촉하는 것들과 관련된 율법은 레위기 육 장 이십칠 절에 언급됩니다. 그 말씀에 따르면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거룩한 고기란 그 자체가 본질적으로 거룩한 고기가 아니라 거룩한 제사 의식을 통해 거룩한 것으로 여겨진 고기를 가리킵니다. 제물로 드려진 거룩한 고기를 쌌던 옷자락에 접촉한다고 해서 그것들이 의식적으로나 본질 자체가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기 자체에 다른 것을 거룩하게 하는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대답은 무엇입니까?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질문을 드릴 자마다 결코 그런 일은 없다라고 하는 절대 부정을 사용하여 확실하게 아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거룩은 다른 것에서 옮겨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온전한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고 인정하실 때에만 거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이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어느 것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시체는 의식적으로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를 집전해야 하는 제사장은 이 시체를 만질 수 없었습니다. 만약 누구든지 시체를 만지게 될 경우 칠 일 동안 부정을 입었고 부정해진 사람이 제물로 정결하게 씻지 않은 상태에서 제사를 드리게 되면 성막을 더럽힘으로 인해 이스라엘에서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제사장들은 주저함 없이 부정하리라 라고 대답합니다. 거룩은 다른 대상에게 옮겨지지 않지만 부정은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요? 지금 백성의 상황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부정이 공동체 전체를 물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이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학개 선지자는 당시 백성들과 이스라엘과 그들이라는 모든 일이 다 부정하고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도 다 부정하다라고 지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성전 재건공사 이전과 이후를 대조시킵니다. 성전 재건 전에 성전에 대한 마음보다 자기 삶에 집중할 때 형편이 어떠했느냐고 물으시며 수확이 형편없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칠 절 하나님께서 기근과 메뚜기와 우박재앙으로 치셨기 때문입니다. 기근과 메뚜기와 우박은 보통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을 압제하거나 대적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진노하신 결과로 성경에서 종종 언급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 참혹한 결과를 초래하는 재앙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려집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극렬히 노하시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칠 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려고 일하셨지만 끝내 이스라엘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혀 반성하지도 않았고 어리석음을 뉘우치거나 돌아보지도 않고 그릇된 삶을 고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성전 재건을 시작한 날을 기점으로 하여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곡식 창고에 씨앗이 있는지를 물어보십니다. 파종이 끝났는데 농작물이 마른병과 곰팡이와 우박으로 모두 손상되었습니다. 씨앗은 없기에 새로운 파종도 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올리브나무의 열매도 없습니다. 아무 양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부터 성전 기초가 놓이는 바로 그날, 성전 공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날 새 희망을 선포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순종하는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엎드리는 바로 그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돌아와 머무시며 하나님의 평강을 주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은 네 번째 신탁입니다. 그달 이십사 일 같은 날 네 번째 신탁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일을 전하라고 합니다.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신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여러 왕국의 보좌를 엎을 것이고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고 병거들과 거기에 탄 자들과 내가 뒤집어 엎겠다. 말들과 말에 탄 자들은 너희끼리 칼부림하다가 쓰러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강대국들이 그렇게 무너지게 됩니다. 이에 반해 이스라엘은 스룹바벨을 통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유다 총독으로 소개된 스룹바벨을 스알디엘의 아들, 즉 다윗의 후손 내 종 스룹바벨로 부릅니다. 다윗 왕가의 손에서 빼냈던 인장반지를 다시 찾아 스룹바벨에게 넘겨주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인장반지는 중요한 문서를 읽고 최종적으로 인을 찍을 때 쓰는 반지로 왕권을 상징했습니다.
이는 스룹바벨이 왕이나 지도자로 세워질 것임을 암시합니다. 일 차적으로는 스룹바벨을 하여금 성전을 재건하게 하심으로 포로귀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게 세우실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스룹바벨이 예표하는 다윗의 가문에서 나셔서 하나님의 백성의 통치자요 참 성전을 세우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성취될 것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 질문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신뢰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외면하고 자기 일에만 몰두가 있는 건 아닌지를 점검하며 즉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순종의 날로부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바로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부터 순종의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